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농촌의 열악한 의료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좀처럼 해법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농촌에서는 공공의료의 상당 부분을 민간 병원들이 떠안고 있습니다. 하지만 적정 수익 구조를 통해 지속 가능한 방안을 찾기보다 민간 병원의 책임이나 사명감을 강조하고 있어 더 나은 국민 건강권을 기대하기란 힘들어 보입니다. 최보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의성군에서 유일한 응급실. 간이 병상이 모두 차 의자에서 응급처치가 이루어집니다. 민간이 운영하는 이 응급실은 정부 보조금을 받아도 해마다 1억 원에서 2억 원씩 적자입니다.
인력이나 장비나 비용 투자 대비해서 우리가 쉽게 말하는 그 적자 구조가 너무 심하다 하는 거. 지역에 대한 기여도를 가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경북 도내 11개 시군에서는 이처럼 적자를 감수하는 민간 응급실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각 시군의 응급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해 민간에라도 응급실 운영을 맡긴 건데 병원들은 농촌 지역으로 갈수록 운영난이 가중된다고 말합니다. 분만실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분만실이 있는 경북 도내 병원 23곳 가운데 21곳이 민간입니다.
수가 구조 자체가 흑자가 날 수가 없어요. 장기적으로 버티기 힘들겠죠. 더 많은 지원을 하든가 아니면 아싸리 공공의료기관을 만들든가 그런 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안 그러면 무너지죠.
필수 의료 영역에 대해서는 국가 차원의 설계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지방의 열악한 재정 상황으로 볼 때 필수 의료에 대해 지방비 부담만으로는 충분한 지원이 어렵기 때문에 국가에서의 종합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되고.
민간에 떠넘겨진 공공의료, 의료 정책을 바꾸지 않는 한 농촌 주민들의 건강권은 위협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KBS 뉴스 최보규입니다.